네, 일단은 사실은 교복 입는 거 너무 좋더라고요. 네. 제가 그래도 작품에서 교복을 입는 작품들이 꽤 많아서 뭔가 그래도 좀 익숙했는데도 어, 이번에는 뭔가 더 새로운 느낌이 있어서 사실 교복을 입었을 때 아, 진짜 뭔가 어렸을 때로 뭔가 돌아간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사실 되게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서로 설렜던 점은 저는 늘 설렜습니다. <laughs> 뭔가 아무래도 좀 몰입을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어 진짜로 어느 순간부터 제가 어 다현 씨에게 그런 말을 한 게 있거든요. 어 다현 씨, 다현아, 어느 순간부터 너가 아예 선화로 보여 라고 뭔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되고 나서부터는 계속 그 설렘의 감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어, 성웅 선배, 네, 네, 성웅 선배님께서 <laughs> 사실 어, 정말 나와 주실까부터 고민을 많이 했던 어, 그런 거였는데요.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또 흔쾌히 어, 출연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렸는데 또 거기 안에서 막 어쨌든 약간 노출을 좀 많이 하셨잖아요. 그래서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드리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 죄송하고 <laughs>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네.
어, 저는 그 연습 생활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하다 보니까 학교 종 치자마자 바로 회사에 출근하고 막 이런 일상이 있었는데 학창 시절에. 근데 저희가 영화 촬영장에서 정말 교실에서 칠판 앞에서 그 책상 앞에서 막 교복을 입고 앉아 있는데 정말 그때로 돌아가, 돌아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어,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음, 뭔가 그때를 떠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설렜던 장면, 음, 저도 모든 장면이 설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개인적으로는 그 선아가 진우의 영향을 받아서 처음으로 선생님께 목소리를 내는 장면이 있어요. 그러고 나서 다 같이 복도에서 기마 자세로 벌을 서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는 정말 좀 찐으로 설렜던 것 같아요. 선아가 울면서 막 웃는데 그 선아의 작았던 세계를 진우를 통해서 선아의 세상을 조금 확장시키게 되었고, 그리고 정말 우리들만의 추억이 생긴 거잖아요. 그래서 그때 촬영하면서 정말 설렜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